지금부터 내가 뱉는 것은 모두 다 프리스타일이지. 내 머릿속에 있는 걸 모두 다 말해본다는 거지. 그래, 그렇게 가능성이 그래 적지는 않았어. 그것 때문에 난 계속 이렇게 가사를 적었어. 근데 다 소용없더라고. 친구들한테 이리저리 yeah. 야, 나 이번 믹스테이프 볼륨 3 나왔으니까 한번 광고 좀 해줘봐. 그런 거 다 필요 없자니까. 그래, 이게 나니까 난 끝까지 혼자 가니까. 그래, 마지막까지 나 여기서 계속 이렇게 rhyme만 하지. 그래, 무슨 말인 줄 알아? Yeah, 내 머릿속에 있는 단어들을 한번 소개해볼게. 그래, 오케이. Yeah, volcano처럼 터지는 나만의 rhyme을 여기서 계속 이렇게 나는 I could be rapping all day. Yeah, 그래, 내가 랩하니까 어때? Yeah, 사실 이건 절대로 공격이 아니야. This is not an attack. Yeah, 여기서 한번 이렇게 막자 따라가는 것이 너무나 재밌었어. Yeah, 그것 때문에 나는 재밌게 집에서 혼자 이렇게 가사를 썼어. 근데 이렇게 혼자 구석탱이에서 서서 그냥 이렇게 랩하는 날이 너무나 많았지. 그래, 사람들이 그래, 넌 마치 양아치 같이. 그래, 웃기시네. Yeah, 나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거라고. Yo, I'ma do me. 무슨 말인 줄 알아? 내가 이거를 관두니? 절대로 그럴 일은 없지. 예, 난 항상 엄지를 치켜 세면서 이 자리에서 나는 골키퍼처럼 이 자리를 항상 지켜. 예, 그렇게 눈을 치켜 세우면서 내가 나만이 가지고 있는 명성 따윈 없지만 그래, 역시 난 여기서 계속 이렇게 랩을 하는 것이 너무나 재밌기 때문에, 내 자신을 이렇게 믿기 때문에, 힙합이란 믿기 때문에 여기까지 왔어. 네, 그래, 사람들한테 그래, 뉴욕에서 여기까지 난 왔어. 네, 그래, 왔어 man. Yeah, 내 머릿속에서 써내려가는 나만의 시. 그래, 내가 말했어. 이건 절대로 시라니까. Yeah, 나는 시인은 아니지만 내가 하는 것은 그래, 말하는 것은 아니면 내가 가사로 적는 것은 모두 다 깊어. Yeah, 그래, 내가 말했지. 이거 뭔가 뭐와 rhyme이 될까 바라고 깊어. Yeah, 그래, 난 항상 너무나 기뻐. 내가 기쁜 게 아니라 날 기쁘게 해주는 것이 바로 힙합이라고. 그래, 너네 귀 속에 있는 귓밥 그냥 한번 파는 다음에 내 rhyme을 한번 들어주기를 바래. Yeah. 이제 무슨 얘기를 할지도 모르겠어. 그냥 나 혼자 계속해서 객석에서 혼자 박수치는 그런 놈으로 그냥 끝나버리긴 싫어. Yeah, 내 기억 속에 그냥 스치는 하나의 래퍼 그리고 하나의 시인이 되겠지. 예, 그래도 상관없어. 어차피 내가 이걸 가지고 바란 건 없으니까. 그것 때문에 난 예, 그래도 계속 이렇게 가사를 쓰니까. 하지만 내가 한 가지는 확실하게 얘기할게. 내가 지금 말하는 것은 모두 다 적은 것이라 머릿속에서 나오는 spontaneous rhyme이라고 내가 말했어. 예, 지금은 밤 한 9시 반. 예, 그래, 나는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줄곧 그냥 이렇게 하나 둘씩 rhyme을 섞어. 예, rhyme을 하나 둘씩 요리조리 하는 것이 너무나 좋았으니. 예, 지금 마이크 앞에서 이렇게 악쓰고 있지. 예, 사람들이 악수를 청해도 yeah, I gotta go home, man. 그 다음에 하는 것은 바로 grabbing this microphone, man. 그리고 이렇게 계속 이렇게 rhyme 하면서 하루를 종일 시간을 보내. 그렇게 시간으로 따지면 항상 꽤 오래도록 이거를 해왔는지, 예, 그래, 사람들이 알아주기를 바란 적도 한 번도 없었어. 예, 무슨 말인 줄 알아? 나 혼자 아까 말했듯이 그냥 구석탱이에서 서서 이렇게 가사를 내 머릿속에서 꺼내버렸지. 예, 내가 가지고 있는 꿈을 모두 다 버렸지. 그때는 어렸지. 하지만 예, 파렴치한 놈처럼 이렇게 살긴 싫어. 내가 원하는 것만 할 거고, 예, 나는 그냥 이렇게 혼자서라도 계속 할 거고, 내가 써놓은 곡들이 2016년부터 지금 믹스테이프 볼륨 1, 볼륨 2 and 볼륨 3, 예, 27곡, 28곡 정도 됐지만 그곳은 이제 모두 다 MP3로 변해버렸어. 그래, 친구들한테 모두 다 뿌렸어. 예, 그래도 괜찮아. 나는 이것은 나는 나를 위해서 했으니까. 예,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한 힙합은 절대로 아니야. 예, 힙합이란 녀석은 항상 내 가슴속 아니야. 예, 그 가치관이 너무나 크기에, 예, 난 계속 이렇게 비찰길을 혼자 걸어가지. 예, 수만 가지 라임이 내 머릿속에 있잖아. 일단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어느 정도 한 것 같아. 그러니 노래도 끝났으니까 이제 그만 접을게. 예.